귀엽다고 아까 표현을 해주더라고요.
네네.
그 당시 이제 물건들을 보고 어떠셨어요?
아니, 마이마이가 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. 신입생 그 연희 입장에서는. 아, 처음에는 그렇게도 생각을 했었어요. 아니, 연희가 엄마랑 이제 아버지 돌아가시고 삼촌이랑 구멍가게 하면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자기가 사든가 뭐, 그래야지 어떻게 마이마이 받고 이렇게 신나가지고 철없어 보이게 그럴 수가 있지? 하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그냥 받으면 행복해서 자지러질 것 같은 거예요. 딱 실제로 보니까. 예. 그래서 막 삼촌이랑 재밌게 장면 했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
예.
왜냐면 그때는 그거 사려고 알바를 정말들 많이 했거든요.
네, 너무 갖고 싶던 그런 거였던 거잖아요.
그렇죠.
예.
자, 우리 그 또 김태리 씨가 그 당시에 연희와 소통했던 그런 또 소품 얘기도 함께 나눠봤습니다. 화이팅! 네!